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우리들의 쇼텐, 우리들의 쇼텐, 아, 시청률이 삼 퍼센트대에서 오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이 시청률 낮은 건 아니지만 서혜진 사단으로서는 좀 자존심 상하는 시청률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여기에 장민호 씨가 이번 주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. 그동안에 장민호 씨가 한 번 안 보였고 두 번은 또 반씩, 반은 출연하고 편집에 따라서 반은 안 보이고 그래서 궁금했습니다만, 뭐 공식적인 보도자료는 내지 않고 있습니다만 장민호 씨가 우리들의 쇼텐에서 하차한 거는 확실해 보입니다. 이유가 없고 설명이 없습니다. 왠지 모르지만, 그렇지만 장민호 씨가 빈 자리는 왠지 커 보입니다. 첫째, 붐 씨가 굉장히 외로워 보이는군요. 쓸쓸해 보입니다. 입을 서로 주고받고 맞춰야 되는데, 상대를 해줘야 되는데, 티키타카가 돼야 되는데, 붐 씨가 아무리 능력이 있는 엠씨라 해도 누군가가 그걸 받아쳐주지 않으면, 리액션을 해주지 않으면 공중으로 날아가 버리죠. 그 재능과 얘기가. 근데 이번에 굉장히 붐 씨가 애를 쓴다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, 장민호 씨가 왜 하차했는지, 정식 하차한 것인지 혹시 저는 정보가 없습니다. 정보를 정확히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도움이 됐겠죠. 다만 저는 이런 상상을 해볼 뿐입니다. 아마 장민호 씨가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 투의 마스터 군단에 합류를 하면서 암만 해도 장민호 씨가 부담을 느낀 것 아닌가. 부담을 느껴서 아마 자진 하차하기로 결정한 것은 아닌가. 저는 혼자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물론 서혜진 사단이 만드는 우리들의 쇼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연출과 기획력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도, 그래도 어느 정도 좀 팬덤이 많이 형성되어 있는 그런 사람들이 출연하지 않는 한 굉장히 이걸 끌고 가기에 쉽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여기에 이제 주로 앞세우는 사람, 즉 팬덤이 비교적 있는 사람이 이제 김희재 씨를 좀 많은 역할을 하게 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전유진, 뭐 김다현 양, 김다현 양을 좀 많이 부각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조명섭 씨, 조명섭 씨의 그 독특한 캐릭터를 이제 많이 세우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또 강혜연 씨도 뭐 팬덤이 아마 이 열 명 중에서는 제일 팬덤이 견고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만 역시 역부족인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또 장민호 씨까지, 장민호 씨까지 빠진다면 아마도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런데, 그런데 제가 더 염려가 되는 것은, 제가 염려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? 하지만 저는 서혜진 사단의 그 제작 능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, 높이 평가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잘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는데 역부족을 자꾸 느끼다, 뭐 실감하다 보니까 편법을 동원하는 것 같아요. 왜냐? 이 심, 심판이, 심판 결과가, 심사 결과가 자꾸 고개를, 고개를 깨우뚱하게 해요. 아, 이건 누군가를 좀 세워야 되겠구나, 누군가를 좀 키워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심사 결과가 나오는 걸 보면서 실망하게 돼요. 이거는 서혜진 사단의 방법이 아니잖아요. 서혜진 사단의 방법이 아니잖아요. 그쵸? 뭐 이번 주에는 전유진 양하고 신승태 씨가 같이 공연을 해서, 물론 그 전유진 노래 잘하니까 어느 날 문득 보고 조항조 씨가 감탄을 하지 않습니까? 신승태도 감탄을 하고, 근데 신승태 씨가 워낙 애모를 잘 불러버리니까 정말 감성에 다 감탄했지 않습니까? 표현력이 좋다고 그 조항조 씨도 그렇고 감동을 해서 김범용 씨도 그렇고 김희재도 감동하고, 뭐 승태아리를 할 정도로 김희재는 감동을 많이 해서 어쨌든 이겼습니다. 전유진 씨를 이겼습니다. 그렇지만 그동안에 신승태 씨는 정당한 평가를 못 받았다는 것이 저희 개인 생각일지는 모르지만 좀 그런 생각이 좀 자주 들게 했고요. 그리고 뭐, 뭐, 뭐 메들리 경쟁에서도, 메들리 경쟁에서도 아, 조명섭 씨, 김희재 씨, 또 신승태 씨, 황홀한 고백, 조항조 씨, 뭐, 또 뭐, 모습을 보면서 감동을 했거든요. 황홀한 고백, 뭐, 김희재 씨의 황홀한 고백, 이런 댄스 뭐 이런 것 등등이 너무너무 잘했는데 이들이 너무너무 잘했고 미인 무대도 얼마나 좋았습니까? 아, 김희재하고 조명섭의 황홀한 고백이었고 또 미인, 김희재, 나태주, 신승태 얼마나 이 무대가 훌륭했습니까? 정말 흑무대였는데 어떻게 이런 무대를 핑크팀이 이기게 평가가 나오는지 저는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여성팀을 띄우려고 역부로 띄우려고 그러는 거 아닌가? 이런 생각이 들고 공정하지 못하고 의심을 하기 시작하면 그 프로는 안 되는 거죠. 왜 서희진 사단이 이런 방식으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장민호 씨가 뭐 하차를 하면 공식적으로 하차를 한다는 얘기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? 근데 아직 공식 자료가 없어서 정식으로 하차를 한 건지 안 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클리어하지 않다. 심사 결과도 클리어하지 않고 장민호 씨가 하차를 한 것인지 안 한 것인지 이 내용도 분명하지가 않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출연 안 했었죠. 그래서 뭐 공연 때문에 뭐 녹화에 참석을 못했다고 그렇게 뭐 또 댓글에 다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내가 생각하기에 그것은 아닌 것 같아요. 그 이유는 아닌 것 같아요. 어쨌든 아시는 분들 있으시면 혹시 흘러나오는 얘기들 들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댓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